Come into my arms, don't forget the
라저.
크라켄이 나왔단 말씀이시죠? 이전에 잡았던 게 아니었군요.
랩처니까요. 하나만 있지는 않겠죠. 그리고 크라켄은 섬 쪽으로 다가오고 있어요. 이대로 방치 시 섬을 밀어버릴 게 분명해요.
다 부서지겠네.
좋지 않네. 아직 제대로 된 사진 한 방 못 찍었는데.
안 돼! 그거 싫어! 저거 잡자!
크라켄은 타일런트급 랩처예요. 이전에는 어드마이어 호가 있어 어떻게든 이길 수 있었지만 지금 저희가 가진 건 보트 한 척뿐이죠.
도망가는 수밖에 없나?
싫어! 도망가기 싫어!
나도 싫어, 자칼. 하지만 방법이...
복귀했어.
고생하셨어요. 어떠셨나요? 역시 어드마이어 호 없이는 무리인가요?
아니, 승선은 충분해.
예?
탐색전 결과 외부 장갑이 터무니없이 약화되어 있는 걸 확인했어.
응, 타일런트급이라고는 생각하기 힘들 정도야.
금색 사양이라 강화 버전인 줄 알았는데 약화 버전인 거였어요.
떨어져 나온 파츠를 살펴보니 금박처럼 색이 쉽게 벗겨졌어. 축축하고 미끈했던 걸로 봐선 이끼나 플랑크톤 뭐 이런 거겠지.
즉, 해볼 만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좋은 생각이십니다. 섬을 망치게 둘 순 없지요.
사진 한 장 안 남기고 갈 순 없지. 나갈 준비해. 저걸 잡는다.
아, 잠시만. 나 사진만 좀 백업할게.
뭐 하는데?
가서 죽을지도 모르잖아.
죽으면 백업해놓는 게 무슨 소용이야?
언젠가 누가 여기서 그걸 발견할지도 모르잖아. 그럼 우린 사진 안에서는 계속 살아있는 거니까.
빨리 하고 와. 곧 다들 준비해.
거리 진입.
코어가 드러났다!
장갑이 남아있어요!
내가 갈게.
잘 안 되네. 아! 어? 고마워.
에이? 저거 맞춰줘. 폭탄으로 만들어놨거든.
너 저거 누구 핸드폰이냐?
물론 로산나 거.
정말 야가 빠졌네.
잠시 실례하겠습니다. 곤이 제 옆에 있는 이상 저는 절대 흔들리지 않습니다.
크라켄, 코어 소실.
간단하네. 차, 피한다.
정지.
조금이라도 움직였으면 맞았을 거예요.
제동.
크라켄, 격추 확인.
왜 그러시나요, 두 분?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 이거 어떡하지?
겉에 이거 금박 아니라고 했죠? 한몫 챙기기도 힘들겠네요.
손으로 옮길 수 있는 수준은 아닌 것 같은데.
아, 이런 흉물스러운 것이 해변에 있다니. 이거 어떻게 치울 수 없을까?
번쩍번쩍해서 멋지지 않나요?
예. 20분 가량 남았습니다.
저 보세요! 황금 몬스터를 쓰러뜨린 용자 같지 않나요?
야, 너 내려와! 나한테 햇빛이 안 닿는다고!
단체 사진만큼 모두 포지션을 명확하게 하는 편이.
<laughs> 각자 찍고 싶은 대로 찍는 게 더 자연스럽지 않을까요?
아, 자연스러운 사진이라니 무슨 소리야. 가장 예쁘게 보이기 위해 온갖 수단을 다 써도 모자란다고. 모든 사진은 인위적이어야 한다는 얘기지.
으악! 바이퍼! 이거 맛없어!
맛있겠니, 그게?
메이든, 뭐 하는 거야?
아, 낚싯바늘에 크라켄을 이어놨어요. 이러면 제가 낚은 것처럼 보이지 않을까요? 백상아리보다 더 대단한 걸 낚은 거죠.
아, 나도 낚싯대 잡을래.
알겠는데 너무 그렇게 밀어붙이지 마요.
나 그냥 서 있는 건데.
아, 힘만 세서는.
규수, 이리 와.
예, 망나니.
어땠어?
저는 <laughs> 딱히 격식 있는 단어를 고를 필요는 없겠군요. 너무 좋았습니다.
나도 그래. 다음에 목단 녀석도 데리고 오자. 부하 녀석들도 잔뜩 끌고 와서 여기서 여름 휴가를 보내자고.
좋은 생각입니다. 지상을 빨리 빼앗아야겠군요.
물론이지. 미스터, 잘 나왔어?
아직 필름은 많이 남아있겠죠?
그럼 마음껏 찍어보자고.
예, 후회 없도록.
What's beyond the end of the map? They say there's a treasure chest. It'll grant you any kind of wish. Do you wanna know what happens next? Then take a step, let's sail out. Live out your dreams. No need to look behind. Let your heart navigate you through the seas. What could lie before us? Journey ahead. I'll be there by your side. Be my captain and we'll set sail together. Get ready, it's adventure time. Oh, oh, take my hand.